안녕하세요. 진자유티비입니다. 진자유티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캄보디아 관련된 사태가 굉장히 지금 우리나라에 엄청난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정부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말들이 많지만 큰 성과가 나지 않는 이유, 그리고 왜 지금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고 지금 중국이 배후설이 많이 예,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 진실이 어떻게 되는지 어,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중요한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어, 바로 이런 뉴스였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오늘자 뉴스였고요. 예, 국정원이 캄보디아 스캔단지 오십 곳, 한인 최대 이천 명 가담, 피해자 아닌 범죄자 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가장 어, 핵심적인 문구가 뭐냐면은 이 뉴시스에서 그 나온 기사인데 뭐 다른 곳에서도 아마 비슷하게 나왔을 것 같은데, 캄보디아에서 그 한국인들이 연루된 사람이 피해자가 아니라 범죄자라는 그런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이 캄보디아 사태 때문에 현재 이재명 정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굉장히 큰 곤욕을 치르고 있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이재명 정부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친중 정부이기 때문이죠. 예, 이재명이 친중 인사라는 것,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중국과 굉장히 밀접하고 미국보다 중국에 오히려 동맹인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 누구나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중국과 이 캄보디아의 범죄가 굉장히 큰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라는 그런 언론들 보도가 나오고, 그리고 각종 방송에서 그것을 매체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은 바로 더불어민주당 그 이재명 정부, 이재명 정권 현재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인데요. 근데 그것을 뒤집어 엎으려고 어, 그들이 다른 프레임을 지금 역으로 걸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게 바로 캄보디아의 범죄 피해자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기서 지금, 어, 각종 고문을 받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살해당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피해자가 아닌 범죄자라는 필요의 프레임으로 지금 그들이 이것을, 어, 거꾸로 거짓말로 교묘하게 뒤집어 엎은 다음에, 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들이 지금 그, 지금 국정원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그 기사 내용을 살펴보자면은 이렇습니다. 자, 국가정보원이 이십이일 캄보디아 내 스캠 범죄 조직에 가담하고 있는 우리 국민의 규모가 최대 이천 명에 이를 것이라고 밝혔다고 하고요. 이날 박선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따르면 국정원은 국회 정보위원회 현안 보고를 통해 현재 범죄 조직은 과거 카지노 등의 자금 세탁에 머무르다가 코로나 사태 이후 국경이 폐쇄돼 중국을 비롯해 여러 다국적 범죄 조직이 캄보디아에 침투해 스캠 범죄로 수법이 진화했다고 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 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은 스캠 범죄단지는 프놈펜과 시아누크빌을 포함해 총 오십여 곳이며 여기 가담한 범죄 종사자는 약 이십만 명으로 추산된다며 비정부 무장단체, 즉 정부 소속이 아니면서 무기를 소지한 단체가 장악한 지역이 있고 경제특구에 산재해 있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어 그래서 캄보디아 정부의 단속에 어려움이 있고 국제공조도 상당한 차질이 빚어졌다며 이 조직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캄보디아 지디피의 절반 수준인 백이십오억 달러에 해당하는 범죄 수익을 챙길 정도로 비중도 크고 범죄가 만연해 있다는 것이라고 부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그러면서 다만 우리 국민의 현지 방문 인원 및 스캔 담지 인근 한식당 이용 등을 고려해보면 범죄에 가담한 피의자는 천 명에서 이천 명 가량이라. 폭은 크지만 그렇게 추산한다고 했다. 박 의원은 이들도 우리 모두가 국민이라고 부연했다. 자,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국민이라고 부연했다고 하지만 기사는 지금 뉴시스에서 어떻게 뽑고 있습니까? 지금 언론 프레임을 어떻게 짜고 있죠? 자, 국정원이 범죄에 가담한 피의자는 천 명에서 이천 명 가량이다. 자, 지금 피의자라고만 했습니다. 지금, 어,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국민이 지금 범죄에 가담한 피의자는 맞죠. 근데 단순한 피해자라고 볼 수 없습니다. 피의자이자 피해자인 게 지금 현재 상황이거든요. 강요나 여러 가지 협박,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면서 생명의 위협을 당하면서 어쩔 수 없이 범죄에 가담한 사람은 그런 상황을 이제 참작을 해서 이제 범죄의 어떤 그 피의 사실은, 어, 피해를 굉장히 경감시키거나 그 죄가 없는 것으로 한다든지 어떤 그런 가지 여러 가지 조치가 가능한 부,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국민을 피해자가 아닌 범죄자도 지금 몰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게 누가 하고 있는 것이냐? 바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정부의 국정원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재명 정부의 국정원이, 국정원이 원래 간첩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간첩을 잡아야 될 국정원에 지금 있는 수장, 그리고 국정원을 지금 컨트롤하고 있는 컨트롤 타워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히려 간첩인 자들이 지금 국정원을 지금 지휘 통제하고 있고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듯이. 근데 지금 국정원 발 뭐 국정원이 이제 이렇게 피해자가 아닌 범죄자라고 직접 부-, 국정원이 이제 언급했다기보다는 여기 피의자라고 이제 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언론에서 한 번 더 이제 꼬아가지고 이제 피해자가 아니다, 범죄자다라고 지금 그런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단순하게 우리나라 국민이 그 캄보디아에서 가담을 이 그 캄보디아의 이제 그 스캠 범죄, 예, 사이버 범죄 가담을 했다고 해서 이들을 그냥 단순하게 범죄자, 피해자다, 피해자가 아니라 무조건 범죄자다 이렇게 이야기는 절대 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당연히 그렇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협박을 당하고 있고 당장 내가 전기고문을 당했고 물고문 당했고 두들겨 맞고 있고 그래서 고통과 신음 속에서 있는데 이게 너 내가 하는 범죄를 너 따라하지 않으면 너 이것을 성과내지 않으면 죽여버릴 거야. 너 장기 적출해버릴 거야. 네 눈알 뽑아버릴 거야. 이렇게 심지어 굉장히 고통을 주면서 굉장히 이제 심적으로 엄청나게 협박을 하고 압박을 하고 심지어는 폭행을 하고 폭행을 하다가 손톱도 뽑아버리고 손가락도 심지어는 어디 뭐 신체에 손가락을 잘라버린다든지 신체에 위해를 가하면서 굉장히 고통 속에 있게 만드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 정신이 제대로 될 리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한국인이 이 범죄자의 그 정말 이제 그 이 상부 조직 그들을 통제하는 이 중국인 범죄 집단에 가담을 했다고 해서 그런 그 협박과 강요에 의해서 가, 가담을 했다고 해서 그게 범죄자가 어, 피해자가 아닌 범죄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완전히 그것을 사실관계를 전혀 다르게 해석하는 것이고, 이렇게 그 자기들이 무슨 판사도 아니고 이게 범죄자라고 규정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국정원도 말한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피의자라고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피해자라는 얘기를 하지 않고 피의자라고 아예 규정을 해버리는 것도 문제고, 피해자이자 만약에 피의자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의자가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복잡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그거는 맞는, 맞는 말이 될 수 있는데 그, 그것도 사실 백 퍼센트 맞지 않습니다. 왜냐면 강요에 의해서 억지로 지금 한, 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에 에, 사람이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뭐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뭔지 모르고 갔다가 이제 강요와 협박에 의해서 또는 폭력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경로의 사람이 있는데 모두가 다 마치 범죄자인 것처럼 이렇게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지금 이 사태를 물타기를 해가지고 넘어가려고 하는 그들의 속셈이 지금 어, 불보듯이 지금 뻔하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자, 이재명 정부의 국정원 그리고 이 뉴시스 이 좌파 언론들은 왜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인가? 당연히 이들이 지금 이 상황, 그 캄보디아 이 사태 때문에 굉장히 정치적으로 타격을 입기 때문에 지금 친중, 그리고 이제 이 정부가 친중 정부잖아요. 중국에 거의 동조하고 있고 그 미국과의 동맹이 아니라 오히려 중국과의 동맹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그 친중 공산주의에 가까운 그런 정부이기 때문에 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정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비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프레임을 만들어서 캄보디아에 간 한국인 국민들은 범죄 피해자가 아니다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마치 그들이 자발적으로 모두 자신들이 이제 범죄에 가담한 것처럼 그렇게 내세우고 있는 것이죠. 물론 간 사람들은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수백만 원을 벌 수 있다 또는 수천만 원을 벌 수 있다라고 듣고 간 사람들은 이게 어느 정도 그런 범죄에 연루된 사실을 알고 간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실제로 뭐 많은 사람들이 알고 갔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지금 국내에서 한국 그 젊은 청년들이 일하기가 굉장히 힘든 환경이잖아요. 근데 그리고 이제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벌 수 있다라고 해서 꼬드겨서 간 사람들이 어떻게 그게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버는 것이 범죄라고 생각하고 갔겠어요. 사실 그렇지 않고 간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해 주는 게 타당한 것이거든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법 원칙이 뭡니까? 이게 파-, 재판을 통해서 유죄 판정 최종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단 말이죠. 근데 국정원 따위가 자기네들이 무슨 판사도 아니고, 그리고 뉴시스 이런 언론, 좌파 언론들이 자신들이 무슨 판사도 아니고 최종적인 판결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캄보디아 스캔담지에서 한국인들이 이천 명이 가담을 했고 이들은 피해자가 아니다? 그리고 범죄자다? 어떻게 이런 주장을 자기들 멋대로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게 국민들의 눈을 그 여론을 호도해가지고 거짓말을 해서 마치 피해자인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범죄자이기 때문에 범죄자로 몰아서 백 퍼센트 다 범죄자라고 이제 주장을 해서 이들을 어, 단죄해야 된다라는 여론을 불러일으키고, 그래서 어, 지금 이재명 정부가 지금 그 이 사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이재명 정부가 이 사태를 제대로 해결하고 있지 못한 상황은 왜 그러십니까? 왜냐면은 이 캄보디아 범죄에 중국이 깊이 개입돼 있고, 개입돼 있는 정도가 아니라 중국에 의해서 사실 거의 조작되다시피 중국이 의도적으로 만든 범죄단지인데, 이 범죄단지에 중국이 개입돼 있는 걸 넘어선 이 상황에 한국 정부가 이 친중 성향 때문에, 그리고 중국에 동조하기 때문에 이것을 밝히기를 꺼려하는 그 상황을 숨기려고 범죄 피해자인 국민을 범죄자, 피의자로 지금 몰아세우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기사를 보고 제가 너무나도 황당해가지고, 너무나도 화가 나고 황당해가지고 오늘 방송을 어, 급하게, 어, 급하게 한 건 아니고 저녁에 와서 좀 생각을 정리하고 좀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지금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이 범죄단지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느냐? 결국에 이제 중국이 캄보디아에 개발을 해서 캄보디아의 일 대일로 사업으로 캄보디아를 개발을 해서 이런 범죄단지가 될 수 있게 만들어준 건 중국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또 이제 뉴스원 티비에서도 이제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요. 어, 중국이 캄보디아 병원에, 캄보디아에 병원을 짓고 의료진을 보내는 이유. 자, 이런 기, 이런 뉴스도 있었습니다. 뭐 때문에 그러겠습니까? 캄보디아에 왜 병원을 짓고 있을까? 왜 의료진을 보내고 있을까? 라는 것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한 이 년 전에도, 어, 캄보디아의 중국이 중의학센터를 개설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에는 중국이 의학적인 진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왜 의사들, 중국의 의사들이 굳이 캄보디아에 갈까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것이, 이게 다 그 줄줄이 이제 엮이듯이 다 엮여 있는 것이거든요. 자, 관련된 영상을 자, 유튜브에서 검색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예, 캄보디아의 장기 적출 의혹. 자, 이런 뉴스가 나오죠. 중국의 일 대일로 의료 수출의 검은 그림자. 이건 뉴스원 티비에서 어제, 예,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자, 한번 잠깐 이 내용을 잠깐 앞에 부분만 살짝 한번 보시겠습니다. 밑에도 이제 와이티엔에서도 예, 쓸모 없어지만 미얀마라고 해서 줄줄이 터지는 캄보디아 충격 폭로. 이건 며칠 전에, 팔 일 전에 나왔던, 일주일 전에 나왔던 것이죠. 장기 적출한다는 내용입니다.
병원을 짓고 이제 의료진을 교육해서 늘리고 그 다음에 어떤 비밀 수용시설이라 그 강제장기 적출과 불법 이식을 주도해 왔는데, 중국의 군병원이 캄보디아의 군병원을 지원하고 교육하고 이런 걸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 항상 그런 식으로 자본을 투자해가지고 병원을 짓고 이제 의료진을 교육해서 늘리고 그 다음에 어떤 비밀 수용시설이라든지 그런 걸 군부나 경찰 도움을 받아가지고 만든 다음에 거기에 감금된 사람들을 장기를 적출하고, 이게 뭐 지금 제가 봐서는 캄보디아도 준비가 된 게 아닌가. 음. 캄보디아를 저는 지금 국가로 보이지가 않고 중국의 한 성 있잖아요. 길림성 뭐 이런 것처럼 그렇게 지금 거의 판단을 하고 한국인들이 아무쪼록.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하죠. 캄보디아의 그 장기 적출 의혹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지금 중국은 의도적으로 캄보디아에 의료 수출을 하고 있다. 병원을 짓고 있는 이유가 장기 적출을 의도적으로 하고 있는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자, 중국이 지금 장기 적출을 자국 내에서 하고 있다가 이것을 이제 전 세계로 이제 이 범죄를 확대해서, 이 장기 적출이 굉장히 수익이 많이 사, 많이 나는 사업이지 않습니까? 장, 사람한, 사람의 몸에서 이제 장기 이것저것 떼어내면은 뭐 최대 뭐 십억 가까운 이제 그런, 어, 돈이 이제 나온다 이런 이야기도까지 있는 정도인데, 뭐 정확하게 이제 그 부위별로 이제 뭐 몇천만 원에서 뭐 쉽게 수억 원에 뭐 몇 억에 일억, 이억에 팔리는 그런 장기도 있다라고 하, 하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중국이 캄보디아의 병원을 짓고 있다라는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국정원이라는 곳이, 그리고, 어, 우리나라 언론이라는 곳이 이런 범죄 단지에 한국인들이 가서 시-, 실제 장기 적출을 당하고 피해를 입고 있고 사망하고 있는데 한국인들이 가담을 했다? 그리고 피해자가 아니다? 범죄자다? 이게 단순 가담, 가담입니까? 어떻게 이런 기사를 낼 수가 있죠? 어떻게 국, 국, 국정원이 자신들이 최종 판단을, 예, 어떤 범죄 사실에 대해서 이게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이게 굉장히 아주 복잡하게, 예, 얽히고 설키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진 상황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인데, 어떻게 국정원이 피해자가 아니다, 범죄자다, 피의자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것이죠? 이게 그냥 단순하게 이런 기사가 그냥 단순하게 나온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바로 이 기사를 내게끔 한 것이 친중 이, 어, 언론사들, 그러니까 중국이 입김을 불어넣어서 야, 기사 이런 기사 내, 너네 그 한국인들이 피해자가 아니라 피의자가 이 사람들이 범죄 가담한 범죄자다라는 프레임을 씌워, 그렇게 해서 이 난국을 빨리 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정권이 지나갈 수 있게, 그리고 중국에 대한 어떤 그런 부정적인 시각을 빨리 없애고, 어, 이 캄보디아에서 피해를 입고 있는 한국인들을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국정원도 지금 제대로 된 상태가 아니고, 어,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거의 간첩 노릇을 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밖에 지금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어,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다라고, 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자, 어떻게 저 이 기사를 보고 어떻게 이게 한국의 언론이 이런 기사를 낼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 중국과 한국은, 어, 이게 중국과 한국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과 지금 한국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정권은, 어, 친밀함을 넘어서 이게 굉장히 아주 그 끈끈한 지금 그런 관계에 있다라고밖에 할 수 없거든요. 지금, 어, 이 캄보디아 사태가 터지자 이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경찰을 이제 캄보디아에 보내가지고 예, 국제공조협의체를 발족해서 예, 초국경 범죄를 대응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오고 있는데, 이게 쇼라는 것은 국민 모두가 알고 있죠. 자, 한겨레에서 이렇게 사진을 대문짝하게 이렇게 딱 찍어서 올린 거 보면은 한겨레가 이제 좌파 언론, 이게 친중 언론, 그리고 공산주의 언론이죠. 한겨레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은 정부를 비호하기 위해서, 이재명 정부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기사를 낸 것인데요. 그리고 어, 이렇게 가서 사진을 찍고 뭔가 하고 있다라는 것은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재명 정부에서 우리도 뭔가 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있는 것인데, 지금 이렇게 해서 실제 얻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범죄자들 뭐, 어? 이미 저기 캄보디아 정부에 이제 구금되어 가지고 생명의 위협이 없는 상태의 사람들, 이제 그들도 이제 와서 범죄자인지 피해자인지 나중에 그것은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런 사람들을 데려와서 뭔가 이제 했다라는 것만 지금 쇼만 보여주고, 실제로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 이제 만 명까지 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수천 명이 되는 그런 한국의 피해자들을 한 명도 데려오지 못하고 지금 이제 뭐 다음 주에 무슨 또 미팅을 하느니 뭐 협의를 하느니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실제로 어떻게 보고 있냐? 이 캄보디아 경찰과 그리고 우리나라 경찰에서 이렇게 지금 뭔가, 뭔가를 협업하고 있는 상황은 어떻게 보고 있냐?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찰과 범죄 조직이 뒷돈으로 연결고리에 있기 때문에 공조를 해봤자 한국의 정보만 줄줄 새어나가고 있다. 그리고 이미 정보가 다 흘러가지고 어, 이게 도망간 게 아니라 이 캄보디아의 이 범죄 단지에 있는 이 중국인 범죄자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어, 잡혀있는 한국 이제 피해자들, 이 사람들이 그 도망가고 이제 그 단순하게 이제 도주한 게 아니라 충분한 시간을 갖고 짐을 챙겨서 이주를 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얘기, 이야기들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캄보디아에 급습을 해봐야 텅텅 비어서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죠. 부패한 경찰들이 있기 때문에 범죄 조직에 이제 뒷돈을 받고 단속 정보를 줄줄 흘려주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미 알고 캄보디아 정부는 어, 한국 정부에 이제 협력해 주는 척 액션만 하고 행동만 하고, 그러면 한국 정부, 이재명 정부는 그걸 모를까요? 이재명 정부도 그걸 알고 있는, 알고 있거든요. 그거를 모르고 했다라면 무능한 거고 병신 바보인 거고, 저희도 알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거를 왜 모르겠습니까? 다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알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액션만 하고 있는 것은 이들도 동, 공범이고 동, 동조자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다면은 왜 이 캄보디아 사태를 해결할 의지가 없고 이재명 정부가 이 캄보디아 사태에 제대로 된 대응을 하고 있지 않은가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어, 이재명 정부가 바로 중국과 엄청난 밀착 관계에 있기 때문이죠. 자, 이게 가만히 놔두면은 지금 우리나라 국민의 생명이 어, 점점 더 위험한 지경에 어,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잡혀있는 사람들도 구해오지 못할 거예요. 지금 이재명 정부한테 맡겨놓으면은 아마 조만간에 어, 많은 사람들이 캄보디아에서 시신으로 발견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캄보디아의 범죄단체 배후는 중국이에요. 자, 중국이 지금도 캄보디아에 어, 수천억을 투자하고 있죠. 지금 현재도 보면은 최근에 나온 기사들 이제 올해 사월에 나온 거 보면 중국이 캄보디아에 일조 칠천억을 투자해서 예, 시아누크빌에 어, 동남아 이제 경제뿐만 아니라 그 여기에 이제 중국의 군사기지로 이것을 삼기 위해서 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예, 또 나오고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캄보디아에 예, 한 수년 전부터 캄보디아의 건물을 완공하고 뭐 각종 이제 편의시설들, 인프라를 중국의 주도로 짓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어, 교통 인프라뿐만 아니라 지금 캄보디아가 이렇게 그 다국적 범죄 도시가 된 이유가 뭐냐면은 그것은 이제 지금 한 이제 그 유튜버가 잘 분석하는, 중국을 잘 알고 있는 유튜버가 분석한 내용을 저도 봤는데 어, 이것을 지금 막기 위해서 방법은 딱 쉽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게 범죄가 사이버 범죄잖아요. 스캠 범죄, 그리고 보이스피싱. 이게 무슨 인프라가 있어야지만 되냐면은 인터넷망이 제대로 깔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여기서 그 범죄 도박, 그 사이버 도박도 하잖아요. 그 도박도 이제 인터넷 도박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잘 되려면은 인터넷이 굉장히 잘 깔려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인터넷을 깔아주고 인프라를 깔아준 게 누굽니까? 중국이 깔아줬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캄보디아에서 이런 범죄가 일어날 수 있게끔 모든 뭐 교통망, 그리고 이제 뭐 건물, 인프라, 뭐 항만, 인터넷, 그 다음에 전력시설 이런 부분들을 다 세팅을 해줬는데, 그런 것을 다 이제 중국이 세팅해줬는데, 어, 중국이 그것을 왜 세팅했는가? 그 중국이 그 이후에 어, 투자한 것을 보면은 캄보디아에 병원을 짓고 있고, 이 캄보디아에 짓고 있는 병원에서 무엇이 일어나, 무엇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 자, 이미 중국은 자국 내에서 이제 그 범죄자들은 이제 합법적인 어떤 그런 사업만 하게 하고, 그 중국의 삼합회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삼합회뿐만 아니라 중국의 각종 범죄 단체, 단체들이 있는데, 어, 그들이 중국에서는 그 이러한 범죄를 하지 못하게 하고 이들을 바깥으로 밀어내서 어, 중국의 적국, 그러니까 이제 자유민주주의 진영이죠. 자유민주주의 진영에게 범죄를 하게 해서 간접적으로 그 나라의 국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이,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중국 공산당과 이 중국의 범죄 조직도 긴밀하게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고 밀접하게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어, 타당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중국이 계속적인 자금을 지원하고 중국 정부가 이러한 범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캄보디아 정부를 압박하거나 전혀 그러지 않고 오히려 계속적으로 도와주고 더 범죄를 많이 더 저지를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은 그 자국 내 범죄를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범죄를 수출하고 있는 상황에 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한국인들을 어, 제대로 가서 이제 협, 그 캄보디아에 이렇게 가서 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데려올 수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러한 것을 하지 않고 굉장히 늦은 대응을 하고, 그리고 이미 다 철수하고 떠난 그런 범죄단지에 가서 사진이나 찍고 있고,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거를 해결할 의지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은. 왜냐면은 그게 기사로 나타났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국정원발 기사, 그리고 어 지금 중국의 돈을 먹은 그런 언론들, 중국의 돈을 먹은 그런 친중 좌파 언론들이 우리나라 피해자들을 피의자, 범죄자로 규정을 하고 그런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 지금 현재 어, 대한민국이 거의 지금 제대로 지금 그 국가의 어떤 그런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고, 오히려 어, 이재명 정부가 중국 정부와 보조, 중국 정부의 보조를 맞춰가지고 어, 우리나라 피해자들을 범죄자로 둔갑시키고 있는 이런 상황, 아, 굉장히 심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상황을 국민들이 빨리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고, 지금 미국과 우리가 공조를 해야 되고, 이거를 해, 지금 미국이 이미 미국과 영국이 어, 뭐 프린스 그룹 이렇게 제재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공조해야 될 대상은 뭐 현지 이제 동남아 여기에도 이제 물론 이제 국가들과도 이제 공조를 해야 되지만, 힘 있는 자, 그리고 이제 우, 그 우리나라 국민들처럼 이제 피해를 입고 있는 어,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 가장 힘이 강력한 미국과 영국 이런 동맹들과 우리가 어, 힘을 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해결하는 것을 이제 어, 중국이라든지 이런 곳에 협력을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은 이제 이 범죄의 배후이죠. 미국과 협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인 거고, 근데 지금 이제 이재명 정부와 미국과의 협력을 기대할 수 있나요? 전혀 기대할 수 없죠. 지금 뭐 경제 협력도 지금 어, 제대로 협상, 협의, 협상이 이루어지기 있지 않은데, 근데 어, 오히려 우리나라 국민을 범죄자로 몰고 있는 이재명 정부의 이런 악행을 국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상황들을 어, 국민들에게 알려주시고, 어, 지금 현재 이 복합적인 원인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가서 단순한 피해자나 가해, 피의자나 바, 단순한 가담자가 절대 아니다. 이것은 어, 강요와 협박과 폭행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들이 이제 현지에 가서 자신들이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른, 그리고 설령 그런 부분들이 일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생각해서 갔던 사람일지라도 이렇게 심한, 이렇게 불법적인 일이 자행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은 이들이 어, 자신들이 원해서 했다기보다는 자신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만 그냥 간 것이고, 그리고 가서 어, 어쩔 수 없이 자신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또 맞지 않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가담한 사람이다. 어, 어쩔 수 없이 강요해서 지금 이 스캠 범죄에 동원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잘못된 정보가 지금 우리나라 언론들을 통해서 지금 뿌려지고 있는데 어, 이런 것에 절대 속아 넘어가지 않고 제대로 사실이 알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어, 많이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실시간 방송 그러면은 어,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